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을 다루는 중요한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분명 같은 한국어를 쓰고 있지만 왜 대화만 하면 싸우게 될까요? 부모는 조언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자녀는 혼났다고 느끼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소통의 차이와 그로 인해 생기는 갈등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에서 가장 많이 부딪히는 지점은 소통 방식의 차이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문제를 이야기할 때 먼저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건 이렇게 하면 돼. 또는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건 아니야. 같은 말들이죠. 이런 지시와 설명은 부모가 자녀를 걱정해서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자녀의 마음은 다릅니다. 자녀는 해결책보다 공감과 존중을 원합니다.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라는 한마디가 더 필요하죠. 부모와 자녀의 대화는 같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서로 다른 의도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러한 차이가 반복되면 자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부모는 조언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자녀는 혼났다고 느끼며 말이 안 통해. 또는 내 얘기는 안 들어줘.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때 부모는 자녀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게 되죠. 이러한 갈등의 반복은 결국 대화를 사라지게 만들고 서로의 거리를 더욱 멀어지게 합니다. 사실 문제는 누가 맞고 틀리냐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방식으로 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부모는 자신의 경험에 기반한 조언을 하고 자녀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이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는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의 말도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고 자녀의 바람도 이해의 표현입니다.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순간 대화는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대화를 개선하기 위해 부모는 먼저 대화의 목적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조언이 필요한 거야? 아니면 그냥 들어주면 될까? 라는 질문 하나로도 대화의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 역시 지금은 해결책보다 공감이 필요해. 라고 말할 수 있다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공감은 동의가 아니며 존중은 통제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의 경험은 여전히 소중하며 자녀의 감정도 존중받아야 합니다. 대화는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연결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연결이 회복될 때 말이 안 통한다는 말 대신 조금은 이해하게 됐다는 표현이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